타코마 부안 에드먼즈 부안 Labor Day 세일. 양상추 개당 일 불 십구, 시금치 단에 일 불 삼십구, 양배추 파운드에 육십구 센트, 고구마 십 파운드 박스 십오 불 구십구, 깐마늘 삼 파운드 팔 불 칠십구, 한국 둥근 호박 파운드 일 불 오십구, 하와이 자주색 고구마 파운드 이 불 사십구, 한국 오이 십 파운드 구 불 구십구, 골든 키위 박스 이십오 불 사십구, 라고 포도 박스 이십일 불 구십구, 백도 박스 이십오 불 구십구, 황금싸라기 참외 박스 십사 불 사십구, 금주의 big sale로 금, 토, 일 월요일까지 오뚜기 진라면 박스 십사 불 사십구, 맥심 커피 믹스 박스에 십사 불 육십구, 게 세 마리 멸치액젓 이십사 온스 오 불 육십구, 들깨 수제비 칼국수 팩에 삼 불 칠십구, 청정원 사골곰탕 오백 그램 일 불 팔십구, 샘표 국간장 사 불 삼십구, 무삼겹 파운드 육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양지머리 파운드 칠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참조기 삼 파운드 십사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제주 참조기 오백 그램 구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청정원 굴소스 오백 그램 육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맛지포 일 파운드 팔 불 사십구 타코마 only, 빙그레 우유 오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팔도 진국 설렁탕면 멀티팩 삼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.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삼 일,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.